이렇게 손말이 안 가서 뭔 공연을 하겠다고. 참. 분명히 겨울 파티는 저 노래 두 곡에 그, 그죠? 어, 중창단 한 곡이고. 근데 다 나와가지고 지랄이야. 안녕하십니까. 노원장애인 자립생활센터 어울림 소장 이성수입니다. 제가 겨울 파트를 맡았는데요. 노래 두 곡과 이제 중창곡을 할 거고, 이제 앵콜곡도 할 거고요. 그런데 앵콜이라고 안 나와도 할 거예요. 음, 알아서, 알아서 하세요. 제가 에, 한 세 살 때 발병을 해서 장애인으로 어렵게 어렵게 살았는데 칠 년 전에 대장암 삼 기 판정을 받고 항암 치료를 하고 완치 판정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한 이 년 전에 또 폐 쪽에 문제가 생겨서 만성 폐쇄성 폐질환이라는 진단을 오래 받았습니다. 그 하나님이 나를 어디다 쓰려고 계속 이렇게 인간에게 고난만 주면 못 산다고 그러죠, 그죠? 네. 나한테만 이렇게 고난을 주는지 이해를 못하겠어서, 예, 저희 그 집사람은 교회를 계속 나가자고 하는데 제가 지켜보고 있습니다. 언제까지 나를 이렇게 교회로 끌어내려고 이제 숨 쉬는 것까지 앉아서 혼자서 숨 쉬는 것까지. 그래서 병원에서는 워낙 이 체내 몸 안에 산소 포화도가 너무 낮아서 어, 이산화탄소가 늘고 산소가 늘, 줄면 자연사를 한다. 이제 잘 때도 어렵 힘들고 어렵다. 근데 그래서 잘 때는 이제 산소를 제가 끼고 자고 있고요. 아직까지 살려고 또, 그, 그 살려고 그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. 네. 이것도 극복해야 되겠죠. 이것도 극복하려고 하고요. 네.
하나님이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한번 해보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제가 준비한 곡은 예, 어느 육십 대 노부부의 이야기, 김광석 노래 아시죠? 네, 이 노래와 프랭크 시나트라라는 이 지금은 이제 죽은 가수인데 영화배우이기도 했고, 어, 노래도 잘하는 그런 만능 엔터테이너가 노래한 My Way라는 노래를 준비를 했습니다. My Way의 가사를 좀 보면 그 죽을 날에 가까운 나의 마지막을 이제 준비하는 그런 내용이더라고요. 이 노래를 우리 신현미 그 지휘자님께서 아, 소장님은 이 노래가 어울려요라는 거. 그래서 곧 죽으라는 얘기지 뭐 이제, 이제 곧 죽으라는 얘기야. 그래서 예, 저의 이제 시그니처 노래로 하려고 해서 굉장히 이제 제가 이 길게 뻗는 소리를 못하고 지금 인공호흡기를 한번 꼈었어서 어, 뻗는 소리를 못하고 힘이 없어지고 그래서 안, 예, 예전과 똑같은 그 노래 실력은 아니라고 그 기대는 너무 하지 마시고요. 그래서 좀 숨이 약간 좀 끊어지더라도 이해를 좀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해하시죠? 네. 저도 예전처럼 노래하고 싶어요. 근데 이게 안 되니까 네. 어쩔 수 없습니다. 먼저 육십 대 노부부의 이야기 먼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곱고이던 그 손으로 넥타이를 메어주던 때 어렴풋이 생각나오. 여보 그때를 기억하오. 막내 아들 대학시험 뜬 눈으로 지내던 밤들 어렴풋이 생각나오. 여보 그때를 기억하오. 세월은 흘러 여기까지 왔는데 인생은 그렇게 흘러 황혼에 깨어날 때 큰딸아이 결혼식 날 흘리던 눈물방울이 이제는 모두 말라. 여보, 그 눈물을 기억하오. 세월이 흘러가네. 흰머리가 늘어가네. 모두 다 떠난다고. 여보, 내 손을 꼭 잡았소. 세월은 그렇게 흘러 여기까지 왔는데 인생은 그렇게 흘러 황혼에 깨어날 때 다시 못 올 그 먼 길을 어찌 혼자 가려 하오. 여기 날 홀로 두고 여보 왜 한마디 말이 없소. 여보 안녕히 잘 가시게. 여보 안녕히 잘 가시게. 여보 안녕히 잘 가시게. 감사합니다. 노래 어떠세요? 좋죠? 아, 이건 마누라 보내는 거예요. 제가 가는 게 아니고 보내는 거. 네. 어, 내가 더 좀 오래 살아야지. 네. 네. 이건 마누라 보내는 겁니다. 네. 잘 들으셨죠? 네. 저 먼저 가는 거 아니에요. 네. 자, 우리 다음 곡은 네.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프랭크 시나트라의 My Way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And now the end near, and so I face the final curtain. My friend, I said it clear, I stand my case, of which I'm certain. I live a life that full. I travel each and every highway, and more, much more than this, I did it my way. Regret, I had a few, but then again, too few to mention. I did what I had to do and saw it through without exemption. I planned each charted course, each careful step along the byway, and more, much more than this, I did it my way. Yes, there were times, I'm sure you knew, when I bit off more than I could chew. But through it all, when there was doubt, I ate it up and spit it out. I faced it all and I stood tall and did it my way. I love, I like to think I had my fill, my share of losing, and now as tears subside, I find it all so amusing to think I did all that, and may I say, not in a shy way.
Oh no, oh no, not me. I did it my way. For what a man, what have he got? If not himself, then he has not to say the same. It truly depends, and not the world, all over me. The record show I took the road and did it my way. 아직 안 끝났습니다. Yet it was my way. 감사합니다.
오, 앵콜 해놨.